아, 우와, 배스에, 배스에 뭐 어떻게 이렇게 많이 잡어? 이거 런커 같은데 런커 안 돼요? 아, 진짜 배스를 이만큼이나 잡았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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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게 런커가 안 되는구나. 속상하다. 저, 저쪽에서 할까요? 자, 저쪽에서 옮겨가서 하겠습니다. 계속 촬영하겠습니다. 자, 아, 런커는 안 됩니다, 진짜.
사십오요.
자, 대략 사십오 정도. 런커는 안 됩니다. 어쨌든 사십오 정도. 자, 어쨌든 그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, 사십일 마리가 있어서 일단은 <laughs> 하차상입니다.
아차상입니다.
이거 야, 올해 그 너무 많이 잡으신 분이 있어서 지금 대략 봐도 음, 스무 마리 정도는 돼 보이죠?
아니요, 삼십 마리 정도 돼요.
삼십 마리는 돼요?
네.
야, 근데 사십일 마리 때문에 <laughs> 죄송합니다.
네.
최, 어, 최다어상 입후보가 가능했는데 최다어를 어제 사십일 마리여서 다음에 또 재도전하는 걸로. 훌륭하십니다. 어쨌든 그래도 기념샷으로. 어휴. 이야, 이거 드-, 내가 도와드릴게. 같이 드릴까요?
네.
가만히 있어봐. 내가 가-, 들고 잠깐 들고 계셔.
네, 네.
내가 같이 도와드릴게. 됐어. 기념샷. 이야, 우리 남양주의 백조사님입니다. 박수 좀 쳐주세요.
아, 다음 기회를 노리겠습니다.
<laughs> 저쪽에서 다음 기회에. 자, 다음 기회에. 아유, 카메라 잘 나오고 있습니다. V I.